본문 이십사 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라고 하셨는데 제가 개역성경 갖고 이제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여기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나 해서 나라고 표현된 단어는 예수님을 지칭하신 것이라기보다는 예수는 곧 진리이시고 구원의 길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풀이하자면 진리를 따라 구원의 길을 따라가려고 사는 사람은 이라고 풀이하면 딱 맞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길, 영생의 길, 참된 이치의 길로 가고자 하는 사람은요, 이십사 절 말씀에서 무엇부터 해야 한다고 말씀, 알려주십니까? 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기 부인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 뜻을 알려면 이십오 절 말씀과 연계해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십사 절에서 자기를 부인하라고 이렇게 나오면서 그 다음 이십오 절에는 목숨을 얻고 목숨을 잃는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자기를 부인하라는 의미는요, 자기의 목숨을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즉 자기의 목숨을 죽이라는 거예요. 자신을 죽이라는 말씀입니다. 풀이하자면 과거에 잘못된 나를 죽이고 새롭게 태어나라는 말씀이에요. 좀 더 더 쉬운 단어로 풀이하자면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회개하는 길이 자기 부인의 길입니다. 뉘우칠 회, 고칠 개, 뉘우쳐서 고쳐야 한다는 말이죠. 그걸 뭘 고치냐면 고통의 원인이 바로 나인 것을 깨달아 알고 돌이켜야 한다는 겁니다. 알았으면 고쳐나가야죠. 더 이상 나도 고통한다고 상대방도 고통을 하지 않도록, 고통을 끼치지 않도록 마음과 행위를 고쳐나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 노력이 구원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 진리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이라고 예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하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자기 수치와 자기 상처, 자기 부끄러움에 정면으로 대면해서 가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회피하려거나 도망가려고 하지 말고 이 역시 정면으로 맞서서 극복하고 이겨내지 않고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나의 가장 아킬레스건, 나의 가장 부족하고 약한 부분, 내가 꼭꼭 숨겨두었던 상처, 특히 가족에게서, 사회에서, 교회에서, 또 이웃들에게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서 받았던 상처와 아픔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할 건 인정하고, 사과할 건 사과하고, 감사할 것은 감사하면서 한마디로 다 털어내고 홀가분하게 되지 않고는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저도 이것이 참 어렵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좋고 편하게 하시며 모든 것을 풀어주려고 하는데 제가 제 자신을 풀어내지 않고 꼭꼭 잠그며 제 자신의 아픔과 상처를 들여다보고 대면하는 것을 회피하더라고요. 독을 품고 있으면서 그 독을 빼낼 생각을 안 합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아, 제가 독한 놈으로 <laughs> 태어났어요. 보니까.
그리고 독한 놈으로 태어나갖고는 독하게 살아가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나라는 존재가 참 독하더라고요. 여자로 태어났으면 참 독한 년이 되었겠죠. 너무나 독이 깊숙이 박혀 있었는데 그 독을 빼낼 생각을 안 합니다. 독이구나라는 것을 알고 빼내는 노력을 해야 편안해지고 고통에서 풀어지는데 독인 줄도 모르고 빼낼 생각도 안 하니 고통스럽게 죽는 길로 꾸역꾸역 가는 거예요. 참 바보죠. 모르고 못하게 되니까 바보가 되어갑니다. 내가 인정하고 돌이키면 바보에서 탈피하게 돼서 더 이상 바보로 살지 않게 되는데 끝까지 나는 바보로 남고자 하니 어처구니가 없죠. 인정을 하는 것이 자기 부인의 출발점입니다. 인정하지 않고는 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 이 나라는 존재는 독한 성품이 본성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하는 것마다, 하는 일마다 독을 뿌리고 다니는 것밖에 없구나. 그래서 나도 고통당하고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의식적으로도 무의식적으로는 고통을 끼치네. 이것을 마음속 깊이 인정하고 들여다보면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내 자신이 독으로 죽어가면서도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독화살을 날리고 있는 모습이 말합니다. 말입니다. 불평불만의 독을 뿌립니다. 지겨움과 뭐 짜증의 독을 주변에 뿌려요. 자기가 옳다라는 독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무의식적으로 뭐 의식적으로도 나 옳다라는 독을 뿌립니다. 자기를 꼭 인정해 달라는 독을 뿌려요. 또 시기와 질투는 얼마나 또 하게 되는지. 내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독을 뿌립니다. 아픔과 괴로움도 막 뿌려대고 또 분노도 막 폭발하면서 독을 뿌려대요. 거기에 우리의 말 속에서 죽겠어의 독은 얼마나 또 뿌려대는지요. 미워 죽겠어. 꼴 보기 싫어 죽겠어. 돈도 없어 죽겠어. 회사 가기 싫어 죽겠어. 뭐 학교 가기 싫어 죽겠어. 미워 죽겠어. 하기 싫어 죽겠어. 또 하고 싶어서도 죽겠네요. 예, 입맛 없어 죽겠다고 또 배고파서 죽겠어도 하는데 이제는 또 배불러서도 죽겠다고 온갖 죽겠어의 독을 이렇게 독한 연놈이 되었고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독을 뿌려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독을 빼내고 독화살 날리는 것을 좀 멈춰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에 대해 예수께서 이십오 절 말씀에서 방법을 알려주시고 계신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개역성경으로 <laughs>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개역성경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반전의 묘미죠. 음, 그죠? 그래서 제 제목을 이렇게 잡았는데 우리는 역사 속에서 이 구절이 좀 친숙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천만 영화 돌판, 명량에서 명량 대첩을 이끈 이순신 장군에게서 나오죠. 생즉필사, 사즉필생. 살고자 하는 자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자 살 것이다. 현실의 원리도 딱 그러합니다. 내가 죽고자 해야 진정으로 살 수 있고요. 내가 살고자 오히려 발버둥 치면은 죽는 길이라는 것을 얘기하는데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좀 더 깊이 들어갑니다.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의 목숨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 목숨은 생물학적인 목숨이에요. 즉 마음이 빠져버린 동물적인 목숨입니다. 몸뚱이만을 의미합니다. 즉 몸뚱이만을 살리려고 먹고 사는데 그냥 아둥바둥 하게 되면 사람의 핵심인 이 참된 마음 그리고 참된 영을 잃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먹고 살고자 하는 거에만 충족하다 보면 욕심을 부리게 되고 그것만을 향해서 가게 되면 정작 가장 중요한 자신의 내면을 살피는 일에 제껴두게 되고 마음밭을 옥토밭으로 만들어나가는 일에 소홀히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진정한 생명을 잃게 되고 사람으로서의 도리도 못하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반전의 결과를 맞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반면에 나를 위하여 또는 나 때문에, 이것은 이 나라는 것은 예수를 지칭한 게 아니고 진리의 길, 구원의 길, 이십사 절하고 똑같습니다. 구원의 길, 진리의 길을 의미하기 때문에 진리의 길에 목숨 걸고 구원의 길로 가는 것에 온통 생명을 걸고 선하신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그릇인 마음을 가꾸고 다듬는 일에 온통 초점을 맞추고 살다 보면 현실에서 죽고 사는 문제는 특별히 영향을 받지 않게 되거든요. 그러면 버린 것과 마찬가지가 되기 때문에 현실에서도 진정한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과 재미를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인 거예요. 여기에서 우선적인 주체는요, 뭡니까? 나라는 존재입니다. 이 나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예수께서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육 장 앞에 구절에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준다고 하시면서 십구 절의 말씀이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잠가버리느냐 풀어버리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하나님께서 열고 하나님께서 잠근다는 거 아니에요. 나의 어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항상 고통을 만들어내는 것은 나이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중심에는 내가 있고 내 목숨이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당장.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사시게 됩니다. 내가 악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회개하고 돌이켜야만 참 사는 길이 펼쳐지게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가장 큰 보물인 마음밭을 살피고 가꾸어서 옥토밭으로 만들어야만 구원의 길이 열게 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십육 절 말씀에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천하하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나라는 존재다. 이 나라는 것을 제대로 살피는 일이 천하를 얻는 것보다 더 소중하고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신 겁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 변화시키려고 하는 노력은 그만두고 일생 동안 나 자신을 제대로 추스리며 바꾸어가는 노력을 해도 모자란 시간인 것을 알게 되죠.
사실 부끄럽지만 저도 죽고자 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사는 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살려주시고는 이제는 편하게 죽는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참 사는 길과 편하게 죽는 방, 길은 똑같은데요. 그 핵심은 날마다 제 자신을 죽이는 일입니다. 악한 내가 죽어야지 하나님을 새롭게 알아갈 수가 있더라고요. 악한 성품을 가진 내가 또렷하게 살아있어서는 강압, 강제는 생각조차도 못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재미랄까요? 저에게는 드라마에서도 반전이 있으면 흥미진진하고 재밌잖아요. 그죠? 신앙생활에도 반전이 있어서 재미납니다. 내가 죽으면 하나님이 사시고요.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고요. 나의 잘못한 것과 부끄러움까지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거에 잘못된 앎을 버리면요, 새롭고 즐거운 앎이 와요. 너무나 악한 내가 느껴져서 싫어져서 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새로운 나를 자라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재미를 누리게끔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이네요. 오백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원리가 똑같습니다. 개혁은 나 자신을 제대로 살피고 다듬어가는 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평생 동안 해나가야 할 귀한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다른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내 마음밭을 옥토밭으로 다듬어 끊임없이 갈아엎어야 돼요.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냐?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시는데 나의 과거의 앎과 지식으로는 만들어내는 것은 고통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것을 던져야, 내던져 버려야 하나님의 방법이 옵니다. 그래야 고통당하지 않고 편해지는 길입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나의 고정관념, 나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셔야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으로 편안해지고 즐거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 내가 나를 붙들고 있으면요, 내가 나를 못살게 굴 뿐입니다. 내가 나를 고통케 할 뿐이고요. 내가 나를 억압하고 강제할 뿐입니다. 그런 것들 나한테는 실컷 또 해놓고는 또 이제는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 끼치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힐 뿐입니다. 이제는 그만할 법도 한데요. 내가 가진 것으로는 결코 고통을 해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와야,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방법대로 해야 자유롭고 편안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은요, 너무나 좋고 내 자신뿐만 좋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좋고 또 주변도 좋아지고 또 넓어져갖고 모두를 다 좋게 만드신 방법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선하시다고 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체험받기 위해서 한번 나를 즐겁게 부인하면 어떨까요? 내가 나를 즐겁게 죽여나가는 겁니다. 내가 회개할 때 어, 즐겁게 회개하는 거예요. 어, 슬프게 회개하는 게 뿐만 아니라 야, 이 길이 나는 또 구원의 길이구나라고 느껴서 즐겁게 회개하며 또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라는 것은 무겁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기쁘게 기꺼이 지는 겁니다. 내가 맡은 역할을 기꺼운 마음으로 아, 하나님께서 나를 편안하게 해주시는 길로 이끄시는구나 해서 그러면 내 목숨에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즐겁게 진리의 길을 갈 수 있게 되죠. 여러분과 제가 오늘 종교개혁주를 맞이하면서 그 길로 힘차게 걸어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